안녕하세요, 미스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요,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는데요. 엑스포티파이라는 WEB3 최초의 AR 피트니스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유행 중인 무브투언 장르는 아무래도 GPS 신호 때문에 비가 오던 날이 덥던 춥던 어쨌던 밖에서 직접 걸어야 했었는데요. 어디서든 AI 알고리즘과 AR 기술을 사용하여 간단하게 휴대폰 어플을 통해 1.8m 정도의 공간만 있으면 시원한 내 집 에어컨 밑에서 운동하고 돈을 벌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아무래도 M2E를 전문적으로 다뤘던 저 미스타가 항상 단톡방이나 여기저기서 얘기했던 M2E의 단점이 의미 없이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걷는 것 자체가 운동이 되니까 의미가 없는 것은 사실 아니지만 우리는 운동보단 코인을 버는 것에 집중을 해야 하니까요. 사실 매일매일 에너지 찰 때마다 아무 의미 없는 운동장을 뚜벅뚜벅 걷는 것이 은근히 힘이 들 때도 많은데요. 하지만 엑스포티파이는 AR 기술을 도입해서 조금이라도 더 재미있게 운동을 할 수 있고 그 시간을 온전하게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점도 이색적입니다. 엑스포티파이는 무료로도 1분간 초보자 게임 모드를 즐길 수 있고요. 프리미엄 모드, 아마도 NFT 구매를 하면 프리미엄 모드가 활성화되겠죠. 프리미엄 모드는 10분간의 세션을 통해 더욱 재미있는 모드와 많은 코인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내가 플레이한 영상이 SNS에 바로 공유도 가능하고 운동이 점수로 시각적으로 제공되어 더 높은 점수를 위해 운동하게끔도 도와주겠네요. 또한 NFT끼리 breeding도 가능하고 5개의 NFT로 상위 등급으로 확정 breeding이 가능하니 소각 구조 역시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NFT 같은 경우는 후드티에 엑스포티파이의 로고가 적혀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Social board도 개발을 하고 있어서 그 안에서의 이제 훈련 결과나 비디오를 공유할 수 있는 게임 내 플랫폼을 만들고 또 그 자체로 길드를 만들어 다른 길드와 싸우기를 통하여 보상풀을 획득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컨텐츠가 제공될 예정이니까요. 사실 영상만 보고 나서 이렇게 가슴이 떨린 적이 진짜 오랜만인데요. 되게 구독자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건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미스타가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Whitelist 10장과 베타 테스터 1장을 가지고 왔는데요. 베타 테스터 같은 경우는 비공개 베타 테스터로서 초대를 통해서만 가능하고요. 미션을 완료하시면 한정판 NFT airdrop이나 행운의 당첨자는 제네시스 NFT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이벤트 참석하셔서 좋은 프로젝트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